H모빌인데요. 그 산타페 구형 23만 킬로 탄 차량이 들어갔는데요. 고객님이 그 차가 힘이 없고 연료도 많이 먹고 소리도 시끄럽고 또 매연도 나는 것 같다고 해서 제가 이제 오일을 다 빼고 자동 변속기까지 뺐어요. 그래 최고급 사양으로 이제 넣어줄 건데, 그런 제품들도 보시면서 그 것들이 들어가서 과연 고객님이 그 만족해 하시나, 우리가 이제 내가 뭐 내 거 만족하다면 뭐 바보 뭐 천치 이렇게 말하실까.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이따 보시고 만족할지 한번 영상으로 봅시다. 자, 제가 지금 넣는 거는 Made in EU 독일에서 나온 걸 지금 넣고요. 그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저급 오일을 넣으면 절대 안 돼요. 이 차는. 터보는 왜냐면 뜨거운 열을, 마우라에서 방출되는 뜨거운 열을 그 회전력으로 이용하는 별도의 터보 차저가 달린 거기 때문에 그것들은 너무 뜨거워서 오일이 거기 가는 순간 탈라고 하는 성질까지 뜨거워요. 그래서 최고급 오일만이 이 아주 악조건을 건질 수 있는 그런 오일을 넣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 가지를 세팅해서 넣는 것도 오일도 나온 게 엔진 오일이 이만큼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너무 적어서 오일 그 감소되지 않는 이런 약들도 넣어주고, 차가 그 마찰계수 0.02에 다다르는, 그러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마찰력이 적은 거를 지금 또 넣어주고, 또 반대로 마찰력만 계속 적으면 안 되잖아요. 너무 마찰력이 적으면 어떻게 얘가 깎아 먹잖아요. 거기에서 또 점성까지 포함된 그런 것들로 이렇게 구성해서 넣어줄 건데, 이제 저는 좋다고 말했어요. 근데 고객님이 어떨지 한번 이거 지금 주입하고 시운전 영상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엔진 오일 들어가는 동안 그 자동 변속기 오일도 넣을 거고요. 그 구형 산타페는 다른 차보다 오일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. 거의 7리터 가까이를 충족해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터보 차량에는요, 너무 오일을 많이 넣어도 안 되고 반대로 너무 적게 넣어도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이 차량을 이제 시운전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지금 생각해요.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엔진 오일이 너무 감소되니까 감소되지 않는 이 제가 파는 거를 넣고요.
예?
여기에 막 여러 가지.
예, 여러 가지 들어가요. 그러니까 저희가 판단할 때 차가 뭐 많이 아프다고 생각할수록 더 많은 거를 넣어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이걸 많은 거를 넣으면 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넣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. 그 약을 넣어주는 거지 돈을 더 많이 뭐 이런 그거는 그렇게는 안 해요. 그러니까 마음을 놓으셔도 돼요. 자, 이제 자동 변속기 오일을 주입할 거고요. 뭐든지 고객님들이 돈을 쓰고 뭐를 했을 때 아까운 생각이 안 들게 하면 그게 성공한 사업이에요. 아까운 마음만 들지 않게 해준다 하면은 그 업체는 성공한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100원 썼는데 100원이 아깝고 뭐 1,000원 써도 1,000원이 아깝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쓴 것보다는 뭔가 엄청 좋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할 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고객님들은 한 번은 그냥 안면이나 이런 걸로 올 수는 있어요. 두 번 오나요? 누가? 진짜로 생각해 보세요. 두 번 오냐고요. 두 번을 올 수 있으면 몰라도 또 두 번도 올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은 없잖아요, 솔직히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늘 머릿속이 깨어 있어야 돼요. 깨어. 자,
오일이 정말 적게 나온 거예요?
예, 예. 그리고 적게 나온 것도 나온 거고 또 이렇게 너무 그냥 오래 돼서 쩔었다고 봐야죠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냐면은 내가 내 차에는 돌보지도 않고 다른 데만 돌보느라고 그렇게 됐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것도 열심히 산 거예요. 내 차에, 내 거에는 돌보지도 못하면서 다른 거에는 그냥 많이 막 하고 다니셨다 이렇게 판단이 드는 거죠.
감사합니다. 예. 조금 이따 더 들어갈 거고요. 자, 원래 자기 차 돌보지 않는 분이 다른 일은 더 막 바쁘게 하고 다니죠. 그런 거를, 예.